그럼 피곤하면 자요. <laughs>
아니에요. 피곤한 거랑 머리 아픈 거랑 다르다니까요.
어, 지금 둘 다 있잖아요. 피곤하고 머리 아프고.
안 피곤합니다.
그래요? 그냥 머리만 아픈 거예요.
아, 머리 아파.
여러분, 내가 하나 맞춰볼까요? 내가 이대로 잠깐만 여러분 저 잠깐만 십 분만 갔다 올게요 라고 하고 잠깐 말이 없잖아요. 십 분 동안 이 양반 백 퍼센트 방송에서 계속 아 머리 한번 맺힐 거야. 내 장담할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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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냥 자요. <laughs> 누워 자 그냥.
아, 라면 끓여 먹을까? 아, 라면 끓여 먹을까?
지금 지금 짬뽕라면 먹고 싶다고 했죠.
응.
그럼 끓이고 오세요.
응.
근데 하나 물어볼까요? 끓이기 귀찮죠?
응.
<laughs>
아홉 시 사십사 분밖에 안 됐는데 잘 수는 없잖아요.
그럼 아홉 시 사십 분에 지금 시간이 아깝다는 사람이 지금 예? 멍 때리면서 지금 이렇게 시간 허비하는 건 안 아까워요 지금?
머리가 아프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럼 쉬든가요.
<laughs> 시간이 아까워. <laughs>
<laughs>
고래님 숨소리가 거칠군요. 왜 그러시죠?
님 때문에 빡쳐서요. 그냥 그러면은 그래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본인 입장에서 가장 좋은 합의점을 한번 찾아봅시다.
에?
뭐가 있을까요? 지금은 지금 본인이 머리 아파 뒤지겠고 짬뽕라면은 먹고 싶고 게임을 하고 싶고 근데 자꾸 머리를 아파.
음...
그럼 뭘 해야 할까?
머리가 안 아파지면 되겠네요.
그럼 머리가 안 아파지려면 어떻게 될까요?
몰라요?
쉬시든가 아니면 약을 드세요.
<laughs> 라면 끓이러 가야겠다.
갔다 오세요 빨리.
아, 귀찮아. 네. 과연 라면을 먹는 게 참된 일일까?
그냥 갔다 오실래요?
어.
주방 갔다 오시면은 생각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일단 주방부터 다녀오세요. 아시겠어요?
갔는데 냄비가 없으면 어떡하지?
없으면은 다시 돌아오시든가요. 알겠죠?
음.
그니까 일단은 갔다 오고 얘기하세요. 예, 어서 다녀오세요. 예, 갔다 오세요. 제가 잠깐 있을 테니까.
라면이 맛있을까?
그 본인 짬뽕라면 안 먹어봤어요?
먹어봤는데요.
먹어봤으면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알 거 아니에요?
음, 지금 먹어도 만족스러울까?
먹고 싶다며요?
화산 폭발 일보 직전.
글쎄요.
모카님 감사합니다.
음, 내가 뭐 때문에 먹고 싶다고 했지?
그러니까 그래요, 좋아요. 그러면은 근원부터 돌아갑시다. 근원부터 돌아가죠. 왜 먹고 싶어졌어요?
아, 아마 뭔가 먹으면 이 머리 아픈 게 사라지지 않을까 같은.
그런 느낌?
매운 거 먹으면 뭔가 사라지지 않을까.
난 그런 느낌.
안 사라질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은 일단은 주방에 주방에 가셔서 거시 그 냄비가 있나 없나부터 살펴보는 게 어떨까요? 그럼 뭐 어떻게 해줄까요? 내가 사다리 타기 해줄까요? 일 번, 이 번 중에 선택할래요? 먹는다, 먹지 않는다?
허허, 그렇게 운에 의해서 나의 운명이 결정되다니 말도 안 되는군요.
음.
내가 선택할 거야.
그럼 정하세요.
기다려보세요. 생각하고 있잖아요.
생각을 몇 분째 하는 거야 도대체! <laughs> 먹을 거면 빨리 먹고 먹기 싫으면 먹지 말라고요!
아,
진짜 이 나물물면 진짜.
아, 예? 네. 네. 얼마 안 전에.
아, 가, 갔다 오세요.
어, 태클을 겁니까?
아, 아 알았어요, 알, 알았어요, 알았어요. 갔다 오세요, 갔다 오세요. 알았어요. 태클 안 걸게요.
벌써 고래님 때문에 시간 낭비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먹지 마 그냥 씨발 진짜.
태클 걸어가지고
먹지 마, 먹지 마.
이 태클 걸 시간에 제가 물 얹고 왔으면 벌써 누워 있었겠다.
그 전에 그러, 어? 그렇게 먹을까 말까 고민하던 그 시간에 썼으면 어? 라면 한 서른 개는 끓였겠네 아주 그냥.
여기까지 생각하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빨리 갔다 와요.
<laughs>
빨리 갔다 와 그냥.
으짜.
갔다 오세요. 잠깐 여기 노가리 까고 있을 테니까. 저기 여러분들 그 <clears throat> 옆 동네 선장쪽 여러분들, 제가 가능하면 저 양반이랑 오프라인에서 안, 마, 안 만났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진심이에요. <laughs> 진짜.
태클 걸.